우와 와 와 와 와 잠깐만. 우와 우와 잠깐만. 지금 한번 인벤 한번 그걸 쫙 봐볼게요. 카르마 블레이드. 자, 4번 공격하는 참격이 3회 발생 후 3600% 데미지로 7번을 공격 5번 발생. 공격 적중 시 업보의 칼날 1개를 소모하여 최대 3명의 적을 1200%의 데미지로 5번 공격하는 추가타에 업보의 칼날 50개까지 사용 가능. 야, 이거면은 나이트로드 기폭찰 말하는 거 아니야? 계속 그 뭐지? 소모하면서 갈기는 그거? 기폭찰 터지는 거 있잖아. 버버버버버버버벙 하면서 그거 내가 듀블도 스프레드 슬래시 같은 거 줘라 막 그랬는데 진짜 그런 게 나와버렸네요, 님들. 그리고 50개까지 되고 업보의 칼날 전부 사용한 업화의 신이 또 현현하셔서 우리 형님이 15마리를 6600% 데미지로 7번 공격하는 참격이, 와 씨. 어질어질하다. 펜블 이펙트 변한 거 봐야지. 디렉터님, 듀블 이펙트 롤백 생각 없으신가요?
네.
칼진맛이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바로 이거지, 바로 이거지. 자, 지금 보면은 느려가지고 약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개오집니다. 와, 오케이 오케이. 요거랑 요거가 섞이고, 그리고 요거까지 이제 그 뒤에 뒷바람, 먼지바람 쫙 일으키는 것까지 딱 이렇게 나오고요. 기대가 됩니다. 섀도어 분쇄 480, 에? 480%로 6번 공격이 스킬키 한 번 더 넣을 1170%를 6번. 이게 뭔 개족밥이냐? 분쇄가 뭐야? 암살 상향시켜서 분쇄라는 걸로 바뀐 건가? 아, 4차 강화고 이거는. 아, 오케이 오케이. 1도 양단 나왔다. 3000% 데미지 5번, 참격 5회, 4800% 7번, 8회. 와, 씨. 좋아 보이는데? 야, 이제 무릉도장도 확실히 100층까지 늘린 이유가 있었나 보다, 님들. 다 6차를 예상하고 100층까지 미리 낸 거였구나. 나 여기 있다. 나로 6차. 생사여탈 15명의 적을 1620% 데미지로 7번 공격하는 참격이 8회 발생, 60초 동안 임의의 경로를 지나며 2700%의 데미지로 최대 15명의 적을 3번 공격하는 거대 표창 5개 생성. 이거 진짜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은데? 평딜을 준 거야? 일단 나와봐야 좀 얼마나 어느 정도의 그거를 가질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님들 크리에이터즈 모집 이거 해야 돼요. 저 요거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게임 하시면서 후원 코드를 등록한 거로 이렇게 하시면은 저한테 캐시가 쌓인다네요. 팬분들의 힘으로 제가 더 현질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거죠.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6차 전직을 시켜드립니다. 모임? 왜 이렇게 다소곳해? 아, 원활한 테스트를 위해 6차 전직을 할 수 있도록 그냥 도와드리고 있답니다. 오케이. 어우, 이것이 6차 전직이다. 자, 방금 보셨죠? 이펙트? <clears throat> 6차. 와, 팬텀 블로우. <laughs> 잠깐만. 몸방 40% 무시 달려있고 530% 데미지로 6번 공격인데 원래는 333 데미지로 6번 공격이었죠. 이게 이렇게 바뀌었다는 것 같아요. 카르마 블레이드. 와, 헥사 매트리스. 오리진 스킬은 파티 공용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가지며. 오? 야, 이 말은 내가 카르마 블레이드를 쓰면 다른 파티원분들은 자기의 6차 공격 스킬을 못 쓴다 이거야? 자, 일단 팬텀 블로우.
명계의
와, 팬텀 블로우 존나 멋있어. 팬텀 블로우가 요런 거지. 야, 타격 범위도 한 진짜 1.5배 정도 더 늘은 것 같아요. 자, 갈게요. 카르마 블레이드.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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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명계의 심
야, 이거 빨리 때려보고 싶은데? 야, 어디 보스를 가볼 걸 그랬다. 요거야? 아, 오케이. 오, 나 이거 처음 와봐. 자, 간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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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좋았어. 됐어, 됐어. 불토카퓨, 요거, 불스.
모조리 쓸어주마. 명계의
오케이. 지금까지 깔끔하죠? 오, 좋아, 좋아, 좋아.
모조리 쓸어주마.
불토카퓨, 아수라. 자, 볼게요. 카르마 블레이드 43% 나왔는데 맞지? 야, 이거 존나 센 것 같아. 24조, 불스가 13조, 아수라가 4조. 와, 신해조 우승! 오케이, 오케이. 세긴 진짜 세다. 아, 근데 나 지금 살짝 좀 아쉬운 거 있어. 이거 말해도 되나? 님들? 이 운영자분들 조금 기분 안 좋으실 수도 있는데 팬텀 블로우는 그 끝부분이 이렇게 이쑤시개처럼 이렇게 날카롭게 꽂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여기가 너무 이렇게 구형이 아닌가, 블레이드 퓨리처럼 너무 이 느낌이 아닌가 조금 싶은데요.
명계의 심 명계의 심 명계의
전분 보자. 오케이. 저도 누워서 한번 시위하고. 방무조, 방무, 방무조. 방무 안 주면은 듀블 망해. 듀블 쓰레기 직업. 자, 자유전직 섀도우 6차 전직까지 완료. 오케이, 클리어. 아, 나 근데 섀도우 처음 해봐. 어? 분쇄랑 암살이 따로 있네 님들. 일도 양단 이게 족간지. 이거 한번 써보자. 지금 일단 미리 눌러놓을게요. 지금도 갈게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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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진이 써주고, 영진이 소블 써주고.
들어봐봐. 이것은
오케이. 대충 30%대 잘 쓰시는 분들 뭐 한 30에서 35% 정도 나올 것 같고요.
Veil of Shadow. 아, 그거 안 썼다. Veil of Shadow. 뭐 근데 그거 괜찮겠지? 분쇄가 막 19%. 야, 이게 총딜이 존나 세구나 섀도우는. 이래서 무릉에서 좋다고 하는 거구나. 일도양단 딱 쓸만하다 정도. 아무튼 듀얼 블레이드는 43% 나왔거든요. 이 정도면 주불 진짜 잘 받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일단 테섭 6차 알아보기 해봤고, 저는 이제 스타포스 터트리고 갑시다 또. 자, 일단 제가 지금 유튜브에 리프템 엑조디아 영상을 올리진 않았지만 스포 겸으로 이렇게 잠깐 잠깐 보세요. 요거 보세요. 자, 24성 아니구나. 오케이. 스타캐치 해제로 다 가볼게요. 파괴. 자, 23성 오면은 오케이, 말하기가 무섭게. 그러면 우리 배고픈 제리행님 루컨마 하나 24성 가봅시다. 파괴. 나로 훈인견의 커포링. 또 사야함? 아니에요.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아닌데. 아, <laughs> 오케이. 자, 이제 몽환의 벨트 파괴. 자, 신발 돌려드릴게요. 파괴. 자, RT행님의 데브펜 24성 도전입니다. 파괴. 자, 고근 24성 도전입니다. 파괴. 이 새끼 제일 먼저 23성 가야 되는 게 파괴. 자, 마기단. 테섭에서만 성공하시면 오히려 눈물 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근데 오! 야, 나 새로운 거 알아냈어. 야, 나 23성 가는 법 알아냈다. 장비창이 꽉 차 있으면 터져도 흔적이 갈 곳이 없잖아. 그러면 그 말은 곧 터져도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강화를 못하네요. 그러면은 오케이, 확인. 이제 마지막으로 본 서버 23성 강화까지만 하고 네. 가봅시다. 자, 3, 2, 1. 튕기고 튕기고 지금. 자, 여기까지. 자, 제발 붙었냐 얘들아? 붙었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살긴 했어, 살긴 했어. 아, 개새끼, 진짜 개새끼밖에, 이 개새끼라는 말밖에 안 나와 얘는.